음, 음.
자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가요?
어, 나를 힘들게 하는 자녀들을 내가 어떻게 좀 양육해야 될까 보면은 일단은 청소년 아이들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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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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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녀의 신앙을 감당하는 크리스천 부모교육 자신감티비의 박혜신 목사입니다. 올해부터 만나교회는 교회와 가정에서 동일한 신앙교육이 이루어지도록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 첫 출발로 자신감티비를 시작했습니다. 부모가 자녀의 신앙교사가 된다는 것이 어렵고 부담스러운 것이 아니라 쉽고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채널 이름도 자신감입니다. 지난 삼 주간 백 명의 부모님들을 모시고 세 가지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그 중에서 교회가 자녀 신앙교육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사춘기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는 궁금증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신감티비에서 첫 번째 게스트로 이분을 모셔봤습니다. 최창수 목사님이신데요. 최근까지 분당우리 교회에서 고등부를 담당하셨습니다. 어, 이분은 청소년 사역뿐만 아니라 그들의 부모 교육도 함께 하셨는데요. 오늘 청소년 자녀들을 둔 부모님들에게 자신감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최창수 목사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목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해요.
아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아, 악수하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네.
앉으세요. 네.
네.
아, 목사님 정말 반갑고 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네. 근데 이제 오늘 이 자신감 티비에서는 첫 번째 게스트가 목사님이시거든요.
아, 영광입니다.
네.
<laughs>
<laughs> 근데 아마 우리 부모님들은 목사님 대해서 잘 모르실 것 같아서 한번 자기소개를 제가 부탁드려봐도 될까요?
음. 네.
네.
어, 저는 얼마 전까지 분당 우리 교회에서 오 년 동안 청소년 사역하면서 또 청소년 팀장으로 섬겼고, 올해부터는 수지 예본교회에서 또 주일학교 디렉터로 섬기고 있는 다음 세대를 참 사랑하는 최창수 목사입니다.
음. 음. 음.
네.
와, 저는 이런 분들 진짜 존경하고 너무 좋아요.
<laughs>
이 다음 세대 사역을 계속해서 꾸준히 할 수 있다는 것이 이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네, 목사님 어쨌든 한 곳에서 오래 하시고 또 그 이후에도 이 자녀 다음 세대를 하신다는 거는 너무나 귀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목사님 모시고 어, 특별히 그 청소년 자녀를 둔 부모님들을 대신해서 제가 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네.
어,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 청소년 사역을 하시면서 목사님은 학생들뿐만 아니라 부모들에게 되게 많이 공감을 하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음. 네.
뭐 이렇게 해라 이거가 아니라 아, 이분들도 정말 힘들다 어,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해주셔서 아, 이건 너무나 귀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음, 음. 음. 네, 네.
한번 이 부모를 대신해서 어떤 부분에서 이 부모에게 공감이 되었는가라는 질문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네, 원래 저도 처음에는 좀 부모님들을 향한 약간의 공격적인 마음이 있었어요.
음. <clears throat> 어, 그렇죠?
청소년 사역자들이 조금은 그런 부분이 있는데, 왜냐하면 아이들을 사랑해서 청소년 사역을 하고 있고 또 아이들과 만나서 속 얘기를 나누다 보면 또 부모님에 대한 상처나 아픔들이 좀 드러나기 마련이거든요.
<laughs> 음. 음.
그럴 때면 부모님들 왜 그러시는 거야? 우리 애들한테! 이런 마음을 좀 갖게 되면서 부모님들한테 설교할 기회나 강의할 기회나 교육할 기회가 있으면 부모님들 이게 잘못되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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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그러시는 겁니까?
음.
기도하셔야죠. 부끄럽지 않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많이 강의를 했던 것 같아요.
어, 공감돼요, 공감돼.
젊은, 어, 젊은 혈기로 그랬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래봤자 부모님들한테 남는 것은 죄책감만 남고 또 좌절감만 남지, 정작 이 아이들을 평생 신앙적으로 양육해야 될 것은 제가 아니라 부모님들이시잖아요.
네네네. 네. 네네. 음. 음. 네.
그러니까 부모님들께 힘을 드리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강의와 메시지를 통해서 부모님들을 살려야지 왜 자꾸 죽이는 강의를 내가 하고 있을까.
음. 음. 음, 음.
그래서 부모님들께 절망이 아니라 희망을 좀 드리고 싶다. 네.
와, 오늘 이 강의 듣는 우리 청소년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막 힘이 날 것 같네요. 네.
아유, 네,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네. 또 어떤 점에서 그분들한테 이제 힘을 주고 싶은 거, 어, 어, 어느 지점에서?
네, 우리 부모님들에게 자녀도 힘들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도 힘들다는 사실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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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이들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음.
청소년 시기에 우리나라에 정말 입시의 괴물 때문에 아이들이 너무나 힘들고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음. 음. 음.
제가 청소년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들을 생각해 봤더니 연령들이 사십 대 중반, 후반, 오십 대 초반 대체로 이러시더라고요.
음.
이런 연령을 우리는 중년이라고 하잖아요. 흔히 뭐 청소년기가 어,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 애들이 어, 혼란을 느낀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은 중년의 시기에도 여러 가지 변화와 또 사회적인 무거운 요구들 때문에 사실 부모님들도 힘들거든요.
음.
그러니까 자녀도 힘들고 부모도 힘들다 보니까 힘든 두 대상이 만나서 문제도 생기고 다툼도 생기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가정에 청소년 자녀를 키우면서 조금 문제가 생기는 부분에 있어서 부모님들이 그걸 너무 우리 집은 왜 문제가 있을까? 왜 나는 아이들과 다투는 걸까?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이다라고 받아들여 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제가 요즘에 너무 사랑하는 말씀 구절이 하나 있는데요. 잠언서 십사 장 십삼 절을 보니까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시 말하면 한 엄마가 소파에 이렇게 누워갖고 드라마 보고 있는데 막 하하하 웃는 그 중에도 마음속에 슬픔이 있고, 그러니까 사람이 웃고 있는 중에도 마음에 근심이 있는 이 말씀, 근심이 있다라고 말하는 이 말씀이 너무나 가슴에 사무치게 와닿으면서 우리 청소년 자녀들을 양육하고 계신 우리 부모님들이 어, 교회에 와서는 하하하하 이렇게 웃고 계시지만 너무나 마음속으로는 때로는 지쳐있고 힘드시고 절망과 좌절 가운데 빠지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부모님들 힘내시라고, 좀 다투고 뭐 이러는 거 괜찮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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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에게 역사하실 것이라는 신뢰를 가지신다면 우리 부모님들이 조금 더 힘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음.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내가 너로 하여금 복이 되도록 할 거야 말씀하시거든요.
음. 음음. 음. 음.
아브라함아, 네가 복이 되렴 얘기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복이 되게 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걸 부모님들한테 적용하면 하나님께서 부모님들에게 누구야, 누구 엄마야, 누구 아빠야, 내가 너에게, 너의 자녀에게 너를 복이 되도록 할 거야.
음.
그러니까 부모님의 삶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부모님을 복이 되도록 할 것이고, 이걸 자녀들에게 말씀을 적용하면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디를 가든지 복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의 약속인 것이죠.
음. 음.
어, 목사님, 그래도 우리 가정 너무 힘든데요?
네.
라고 얘기하실 수 있지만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이 예수님이시잖아요.
음 음음. 음. 음.
우리 부모님들이 잘하고 계시든 좀 실패하고 계시든 어쨌든 믿음 안에서 예수님을 자녀들에게 전해주시려고 이 영상도 보시는 거고 마음 아픔, 마음 아파하면서 기도도 하고 계시는 거니까 그 가장 큰 복이신 예수님을 이미 전해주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자녀들의 인생에 너무나 큰 복이 되고 계신다는 사실을 너무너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음 음음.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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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 어떠세요? 아, 내가 지금 이 예수님을 믿고 있고 내가 그 예수님을 이 자녀들에게 소개해 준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복 있는 걸로 한다는 거를 들으니까 안심이 되시나요? 아, 너무너무 어떻게 보면 자신감이 조금 <laughs> 올라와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또 이런 궁금함이 있어요.
음,
근데 그 복이 도대체 언제 되냐고. <laughs> 가끔 저희 엄마가 이제 저한테 어, 너가 이렇게 힘든 거 어, 이 다음에 이렇게 되려고 하는 거야 라고 할 때 나 이거 안 해도 좋아 이런 생각 들 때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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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럼 이 복은 언제 나한테 오는 걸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제가 이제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복이라는 거가 그냥 딱 이렇게 오는 거가 아니라 내게 주신 그 어쨌든 이 어려운 이 어려운 시간을 어쨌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맡겨주신 자녀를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면은 내가 같이 성장하잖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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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이 자녀가 보면서 엄마 아빠한테 임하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면서 내가 그 하나님 만나는 거 아닐까.
음. 음. 맞습니다.
네, 지금 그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부모님의 연약함도 그 연약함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부모님의 연약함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또 자녀가 볼 수 있다면 그 역시 또 놀라운 복이죠.
네. 네. 음. 네, 네. 네. 음. 네, 네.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어, 그 부분이 그 제가 목사님이랑 이야기 지금 딱 들었던 어, 생각이고요.
오.
그 저랑 일차적으로 만났을 때 책 한 권 소개해 준 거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당신은 좋은 부모입니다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에 보니까 어, 부모는 자녀에게 좋은 메시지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네네. 그 부분에 대해서 목사님 혹시 이렇게 아이들과 이렇게 청소년 아이들과 하면서 뭐 이렇게 있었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음, 네.
네.
네, 제가 질문을 들으니까 한 사례가 좀 생각이 나는데 어, 우리나라의 많은 부모님들이 특히 어머님들이 <laughs> 학구열이 많으시잖아요.
네네. 네. 음. 음.
그래서 저희 교회에도 학구열이 정말 심한 어머님이 계셨었어요.
음.
그분은 저한테 뭐라고 말씀하셨었냐면 목사님, 고삼 아이가 표정이 밝은 게 말이 됩니까?
음. 음.
저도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께 어머니 요즘에 이 아이가 표정이 점점 어두워지고 너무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아니 고삼이 힘든 게 당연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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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셨던 거예요.
어.
그만큼 자녀가 공부를 열심히 하기 위해서는 좀 마음이 힘들고 지쳐도 그런 것쯤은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을 줄 알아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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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계셨던 거죠.
음. 음.
그런데 저랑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시면서 어머님이 정말 기도의 자리로 많이 나오셨었어요.
음. 음. 음.
그러면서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와 있게 됐는가. 이 아이가 처음 태어났을 때는 그냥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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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는 존재 자체로 나한테 너무 귀한 아이야.
음, 음. 음, 음, 음.
이렇게 내가 이 아이를 바라봤었는데 어느새 이 아이의 존재보다 이 아이의 성적이나 이 아이가 내는 어떤 성과를 어, 내 것으로 여기면서 내가 이 아이를 판단하고 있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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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나의 그런 판단이 이 아이를 힘들게 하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본인이 이제 믿음 안에서 깨닫게 되시면서 저랑 같이 또 나누시고 기도하시면서 이분이 어느 날 카톡 프로필 사진을 바꾸신 거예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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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오, 어떻게 바꿨어요?
이 아이의 어릴 때 사진으로.
음.
그러니까 초심으로 돌아가고 싶으셨나 봐요.
아. 음.
네가 이렇게 어렸을 때 엄마는 너를 있는 그 자체로 사랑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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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너무 변해버렸지만 엄마는 원래의 마음을 회복할 거야.
음.
그리고 그 아이가 놀랍게도 노래를 너무 잘하는 아이여서 어렸을 때 노래로 이제 상을 받은 친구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멜론에 가면 그 아이 이름을 치면 그 아이의 동요 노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어머님이 또 카톡 프로필에다가 그 노래를 탁 심어 놓으신 거예요.
어.
우리 아이 어렸을 때 또 노래를 참 잘하던 우리 아들 이렇게 예쁘게 지금까지 잘 자라왔는데 나는 왜 내가 원하는 성적에 다다르지 못했다고 이 아이를 몰아세웠을까 이러면서 이 엄마와 아들이 서로 화해하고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하면 해피엔딩이잖아요.
어. 음. 음 음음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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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떻게 됐어요?
근데 이 아이가 수능을 쳤는데 아, 답을 밀려 쓰는 거예요.
<laughs> 예. 어떡해.
진심으로. 그 어머님이 저한테 연락을 하셔갖고 저 긴장했죠.
<laughs> 예.
어머님 또 학교에 있으신 또 어머님이시니까.
네.
근데 이 어머님이 깔깔깔 웃으시는 거예요.
음. 예.
깔깔깔 웃으세요. 목사님, 우리 아들 답안지 밀렸었대요. <laughs> 제가 이 녀석 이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어, 어머니 어떡해요?
음. 예.
뭘 어떡해요? 일 년 더 해야죠. 하하 하시면서 너무나 이거를 웃으시면서 또 마음 넓게 극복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 이 자녀를 양육한다는 것은 엄마와 아빠에게 또한 성장의 의미가 있구나.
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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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녀를 양육하는 게 그냥 단순히 얘를 공부 잘하고 성공하는 아이로 키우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아이를 통해 우리 엄마 아빠들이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성장시켜 가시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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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녀를 통해 내가 성장할 수 있다면 그게 정말 자녀 양육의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와. 음. 아 근데 너무너무 감사하다. 그 그 어머님은 일 년 지나면서 본인이 바뀐 거를 이렇게 전화 통화를 통해서 지금 아 알게 되네요.
네. 네.
그 아들의 표정도 엄청난 변화가 왔겠어요, 목사님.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엄청 밝아지고 교회 안에서의 모습 너무 달라져서 저도 주변 친구들도 선생님들도 너무 같이 기뻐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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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는 진짜 이런 이런 거에 그 변화와 성장했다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은 거가 제가 그 아이를 모르지만 분명히 엄마의 변화 속에서 엄마를 변화시킨 하나님?
음, 음,
아 아마 그런 고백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러면서 그 엄마가 고백하는 하나님을 나도 믿고 싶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음, 맞습니다.
네.
<laughs>
그러고 보면은 어 이 청소년 자녀를 우리에게 주신 데는 어 그 부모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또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